어, 함선 죽이는데 어디서 이런 날아다니는 성을 구하셨나?
히페리온은 원래 맹스크의 기함이었어. 맹스크랑 손 끊으면서 슬쩍 빌려온 거지. 좀 구형이긴 하지만 이게 없었으면 벌써 우린 몇 번을 죽었을걸. 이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야.
그러고 보니 타이커스, 그 전투복하고 뗄 수 없는 사이입니까? 왜 실내에서?
그러게. 왜, 지퍼라도 고장났나?
그게 내가 탈옥할 때 도움을 좀 받았는데 말이야. 뭐 공짜는 아니었다 정도로만 말해두지. 빚을 다 갚기 전까진 꼼짝없이 입어야 해.
누구한테 빚을 갚아? 누가 도와줬는데?
누구긴 누구야. 메비우스지. 내가 괜히 그쪽 일 해주는 게 아니라고. 녀석들, 유물이 급하긴 급했나 봐.
그 빚 때문에 괜한 문제 생기지 않도록 해. 자네 뒤처리해주는 건 계약이 없었으니까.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맷.
저그가 코프룰로 전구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맹스크는 변방 행성을 버리고 자치령 핵심 행성으로 함대를 돌린 듯하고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주력함 한 대와 이 정도 지원병으로 저그를 막는 건 어림도 없어.
일단 손 떼고 있자고, 친구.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메비우스 일이나 처리하면서 목돈이나 챙겨도 되잖아.
상황 파악이 안 됩니까, 범죄자 씨? 잠잠해져요? 저그는 우리가 모조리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걱정 말게, 맷. 우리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진 않을 테니까. 그렇다고 지금 딱히 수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일단 자금과 병력을 모으면서 때를 기다리자고.
아, 대장님, 조만간 실험실을 다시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좋을 텐데.
안 되겠군. 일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어이, 여기 좀 봐. 우리 위대한 대장님께서 돌아오셨다. <laughs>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저놈.
뭐 괜찮은 거 없어요, 스완?
늘 똑같지 뭐. 우리 병력을 강화시켜줄까.
병사들한테 새 장비와 기술을 제공하는 거 말이죠.
그렇지. 여기 콘솔을 이용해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하지만 군대를 굴린다는 게 보통 돈 드는 일이 아니야. 이번에 자금 좀 있나?
스완, 그간 우리가 좀 궁색하긴 했지만 이번에 마사라에서 얻은 유물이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아하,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
이번엔 정말이에요.
그래, 그 말도 전에 들었지.
장비 강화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새 장비를 드릴 순 없는 거예요? 무기고에 공간도 넉넉하잖아요.
가끔 새 장비 관련된 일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설계도를 얻으면 우리도 생산할 수 있어. 그게 아니면 구걸하거나 빌리거나 훔치는 방법밖에 없지.
맷, 현재 상황은 어떻지?
아그리아 행성에서 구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저그의 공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대장님의 친구 타이커스가 또 유물 회수 임무를 준비했습니다. 장소는 몬리스라는 프로토스 성지입니다.
아무도 없습니까? 저그가 아그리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우리를 버렸어요. 여기는 작은 농업 거주지입니다. 빨리 탈출하지 않으면 당하고 말 겁니다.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 도와주세요.
신호 수신 중.
구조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 아그리아 거주지 주민을 대표하는 아리엘 핸슨 박사입니다.
반갑소, 박사. 그냥 짐이라고 부르시오. 현재 상황은 어떻소?
저그가 행성 방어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거주지는 이제 끝장이에요. 지난 열두 시간 동안 저희는 가장 가까운 우주공항으로 사람들을 탈출시켰어요. 하지만 저그의 공격이 너무 심해 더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고속도로를 지켜주신다면 남은 사람들을 몇 분 간격으로 보내겠어요.
마음 놓으시오, 박사. 거주민들을 우주공항까지 호위해주겠소.
제발 그래주시면 좋겠어요. 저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해요.
연료 채웠습니다. 음, 요리하러 가볼.
화염 방사병을 줘버렸네. 이 친구들이 저그를 바싹 구워줄 거야.
향기로군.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화끈한데.
정말 와주셨군요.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건물 제어 권한을 드릴 테니 저희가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불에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
자, 주민들이 행성을 탈출할 수 있도록 우주공항까지 안전하게 호위해야 한다.
준비 완료.
종달새길에서 첫 번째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이번엔 어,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자,
튀겨버리죠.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대 멈추지 마세요. 어서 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불 켜드릴까요? 연료 채웠습니다.
이번엔
누군가 벙커를 지어놨군. 도로를 방어하기엔 딱 좋은 자리긴 한데 왜 다 비어있지?
저그가 쳐들어오자 자치령 부대가 버리고 간 거예요. 여기 사람들에겐 눈곱만큼도 신경 쓰지 않더군요.
안타까운 얘기로군. 어쨌든 벙커 위치는 괜찮으니 병력을 배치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어.
그렇지. 알았다, 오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하군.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하면 된다. 알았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난민들이 위험하다. 움직여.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보급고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실시. 자, 다들 좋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봐, 우주공항까지 보통 거리가 아니잖아. 이걸 무슨 수로 다 지키란 말이야.
기동부대를 만들어서 움직이거나 벙커를 세워서 놈들의 접근을 막으면 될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느 쪽이든 먹히겠지.
부속 건물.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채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부대에 알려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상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주공항으로 갑시다. 어서요.
불 켜드릴까요?
이번엔 뭐?
튀겨버리죠.
다음은 누구니?
불 켜드릴까요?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
알았다, 오군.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실시. 알겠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잘 됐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광물이
주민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 자, 다들 들었지? 네, 네, 알겠습니다. 실시. 명령 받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무슨 일이죠? 예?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갑니다.
보급 광 부족합니다.
불 켜드릴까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불 켜드릴까요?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우리를 두고 가지 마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부르셨나요? 중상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 켜드릴까요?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감 잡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긴장 풀죠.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업그레이드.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갑니다. 간다. 저그가 피라미드를 공격한다. 쓸어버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잘 됐고. 긴장 풀자고 친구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가 왔다. 놈들을 없애버려.
불 켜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 잡았어. 출동 준비 완료. 자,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예, 갑니다. 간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대장님, 대기권 상층을 통과하는 저그 무리를 감지했습니다. 정확한 좌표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 수송 차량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네, 네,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 이번엔 확실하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예, 대장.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자, 빨리 빨리.
다 탔어요. 어서 갑시다.
아, 다들 들어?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간다고요. 이난민들이 위험하다. 움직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습니다. 실시. 긴장 풀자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주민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라. 마시아스.
의사가 왔습니다.
예. 자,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음, 무슨 일이죠? 예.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이씨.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장님이 계신 곳 쪽으로 점점 다가가는 지진파를 포착했습니다. 저그가 굴을 파는 것 같습니다.
멋지군. 상황이 점점 재밌어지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다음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르셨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대기 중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불 켜드릴까요?
길은 안전한가요? 뭐 가보면 알겠죠.
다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다음 누구? 점점 풀어보자. 아, 하면 된다.
광맥이 고갈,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알았다, 오마. 한판 붙어볼까?
저그가 피라미드를 공격한다. 쓸어버려.
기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하면 된다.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이번엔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자, 다들 명령. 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자, 다들 다음은 이번엔 확. 출동 준비.
이제 다 탔어. 어서 이륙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거주지를 잃었지만 사령관님 덕분에 주민들은 살아남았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소?
음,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아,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네, 괜찮은 용병들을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And I'm bringing 'em home to